지난 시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동역자로, 하나님의 밭으로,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의 집에 물을 잡는 자로, 하나님의 밭에 심는 자로, 동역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동역자로 부르심에 대한 참여예요. 그래서 명예롭고 복 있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내가 운동선수 대표 선수로 엊그제 베트남과 축구했잖아요. 태국과. 우리나라가 이겼잖아요. 구경꾼들은 편해요. 가만히 앉아서 구경만 하면 되거든요. 구경꾼은 가만히 앉아서 잘했다 뭐했다 이래라 저래라 판단만 하거든요. 그러나 선수는 땀을 흘려야 돼요. 선수는 때로는 넘어져야 돼요. 그러나 국가에서 부름을 받는 귀한 대표 선수로, 주인공으로 뽑혔기 때문에 그 현장이 명예롭고 복 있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복이고, 또 우리는 순종할 때마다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지 않으면 일을 하고 싶어도 못해요. 돈, 건강 하루아침에 빼앗아 가버리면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복이고, 기회 있을 때 충성하고 순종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일꾼으로 동역자로 부르셨는데 부르심으로 만족한 게 아니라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 일꾼들이 성장해야죠. 직분이 올라가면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는 책이 있어요. 이제 직분이 올라가면 교회가 다 보여. 믿음은 성장하지 않아. 믿음은 성장하지 않는데 짐은 무거워져. 믿음으로 감당하다니까 이제 불평하죠. 원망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물을 주고 가꾸는 자는, 심는 자는 아무것도 아니다. 자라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성장해야 된다고요. 근데 오늘 본문에 우리 이제 고린도 전서 우리 공부하고 있잖아요. 교회가 일을 하는데 시기가 발생해. 교회가 일을 하는데 분쟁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일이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성경에서 교훈하고자 하는 것은 너희들이 예수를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십자가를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18절에 그러잖아요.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너가 지혜 있다고 생각하느냐? 어리석은 자가 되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온갖 수치 멸시 당했잖아요. 우리 주님같이 바보 같은 사람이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왜? 하나님의 아들이었거든요. 능력 있는 분이었거든요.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입을 열지 않아요. 끝까지 양처럼 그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바보같이. 여러분, 지혜 하면은 성경의 인물 누가 생각납니까? 그렇죠. 솔로몬이죠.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내 소원이 뭐냐 물었을 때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해요. 나는 왕이지만 내 스스로 출입을 감당할 수 없사오매 저는 어린아이 같습니다. 주여 듣는 마음을 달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 주님이 내 마음에 들었더라. 그러면 솔로몬은 지혜로운 자라는데 그 3장에 가면은 두 여인의 이야기를 합니다. 두 여인이 같은 날 애를 낳아요. 근데 한 아이가 죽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아이 가지고 서로 싸워요. 솔로몬의 지혜로운 재판 여러분 알잖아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서로 주장하겠죠. 어떻게 얘기하냐면, 야, 나눠 갖자. 나눠 갖자. 너가 반, 나 반. 그럼 생명은 어떻게 됩니까? 근데 진짜 어머니는 마음이 불릴 듯 같지만 그 아들을 살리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에 올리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텍사스에서 BMW 마라톤 대회 얘기했잖아요. 1등 하던 자가 쓰러져요. 꼬리를 한 180m 남겨놓고 1등 하던 자가 쓰러져요. 그러면 2등은 열심히 달려가지고 1등 하면 되죠. 근데 2등 하던 자가 1등 하던 자를 이렇게 세웁니다. 또 쓰러져요. 또 이렇게 세웁니다. 거의 골인 직전에 가서 또 쓰러져요. 그러면 나는 2등 했던 자는 살짝 한 발만 뛰어도 1등 하거든요. 근데 자기는 그 1등 하던 또 일으켜요. 여러분 그 동영상 봤잖아요. 혹시 자기 몸이 먼저 닿을까 봐서 막 미루면서 그 1등하고 쓰러졌던 자를 일으켜 세워서 그 1등 하던 자를 다시금 1등으로 세워줍니다. 수천 번, 수만 번 목사님들이 이걸 예화로 사용해요. 저도 어느 예화 집에서 봤어요. 그리고 제가 동영상을 찾아봤어요.
멋진 서사죠. 멋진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십자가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가 문제라는 거예요. 일을 좀 해놓고 못한 사람을 지적하는 거예요. 일을 좀 하니까 사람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기가 일어납니다. 분쟁이 발생합니다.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바울파. 그래서 지금 오늘 성경 하나님 말씀이 그러는 거예요. 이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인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세상의 지혜는 내가 1등 해야 되잖아요. 내가 1등 해야 되니까 남을 깎아내려야 되잖아요. 우리 아까 마라톤 대회에서 1등 하는 자가 쓰러졌으면 어쨌든 2등 하는 자는 1등 해야죠. 그러나 그 1등 한 자를 이렇게 세워줘서 끝까지 그 1등을 1등으로 세워준 그 2등의 모습. 여러분 감동적이잖아요. 스토리잖아요. 자기 이야기잖아요. 진정한 서사잖아요. 우리의 모습이 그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모든 지혜로움은, 하나님의 모든 능력은 십자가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랬잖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모든 능력을 가지셨지만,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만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입을 열지 않고 그 모든 수치, 멸시, 그 배신, 그 조롱, 그 핍박, 그 아픔, 살떨리는 아픔. Passion of Christ 우리 영화 봤잖아요. 그 골고다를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그 가시로 채로 때리고, 그러나 끝까지 끝까지 감당해 주잖아요. 누굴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세상 사람들은 내가 1등하고 내가 인정받고 내 옳음이 증명받기 위하여 남을 비방하고 남을 깎아내리고 내가 인정받으려고 내 의를 나타내려고 세상 지혜죠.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능력은 십자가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줬던 것처럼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기꺼이 자신이 어리석은 자, 자신이 바보가 되어주고 자신이 내어줌을 받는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이고 진정한 하나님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땅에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크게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한 증거는 믿는 사람끼리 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뭡니까? 계시록의 승리자를 뭐로 표현하냐면 목뱀을 당한 자라 그래요. 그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 머리는, 교회의 머리는 누구예요? 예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머리가 돼야 되니까 우리는 다 목뱀을 당하고 우리는 모두가 예수의 몸으로 각 지체로 성령의 위체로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십자가를 안다면은 이제 우리 고린도전서 이따 다음에 11장 12장 가서 얘기할 거예요. 야, 손이 눈에게 뭘 할 수 있느냐? 귀가 코에게 뭘 할 수 있느냐? 아니, 눈이 약하면 코하고 귀하고 도와주지 않느냐? 팔이 아프면 목이 걸어주지 않느냐? 이 십자가를 안다면 우리는 도저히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이웃이 좀 못났다 할지라도, 누가 좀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격려해주고, 우리는 신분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출생했습니다. 이 미완료 수준이 성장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공간과 역사를 하게 줬습니다. 이 역사는 훈련을 받아야 하는 기간입니다. 넘어져야 됩니다. 쓰러져야 됩니다. 아니, 국가대표가 어느 날 딱 대표로 뽑혔다고 아무 훈련도 안 하고 맨날 우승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가장 은혜롭고 가장 지혜롭게 훈련하고 연습할 수 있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익을 산출한 곳이 아니에요. 이렇게 헌신하면 이렇게 결과를 얻어야 돼가 아니에요. 교회는. 왜? 훈련해야 되니까. 군인 한 명을 키우는데, 여러분 자식을 하나 키우는데 막대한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때는 결과가 안 나타. 무조건 투자해야 돼요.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기다림이에요. 용서입니다. 긍휼입니다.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끝까지 끝까지 십자가에서 기다려줬던 것처럼, 이 십자가가 없으면은 이 십자가를 바로 이해하지 못한 교회의 가장 부정적인 현상은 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 서로가 머리야. 서로가 머리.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혼돈이란 건 뭐냐면은 밝아준 눈. 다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다 자기 눈이 기준이 되는 거야. 그걸 혼돈이라 그러는 거예요. 어둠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 빛 대신 예수가 그러한 어둠에서, 그러한 죄와 사망에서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알지 못하면은 속인다, 속는다 말은 내 손인데요. 교회에 연약한 자가 내 몸이라는 것입니다. 내 지체라는 것입니다. 그걸 모르게 되면은 분파가 생기고 시기하게 되고 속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를, 사람을 하나님의, 지난주에 그런 얘기 했잖아요. 밭으로, 집으로, 심는 자로, 물을 주는 자로, 동역자로 부르셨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끼리 싸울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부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죠. 사람의 눈치를 볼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행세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주인인데. 잘못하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 지금 고린도 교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20절 봅니다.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나를 근거하지 말라. 사람을 근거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 것이다. 모든 것은, 모든 지체는 예수와 우리는 한 몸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가족은 한 몸이라는 거예요. 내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 비판합니까? 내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여러분이 목사 비판합니까? 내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여러분이 내 남편을 어디서 흉보고 있습니까? 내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이야기는 될 수 있는 자녀들 앞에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자녀들은요, 여러분이 자꾸 교회 부정적인 얘기하면요, 자녀들 여러분들이 지옥 보내는 거예요. 자녀들 지옥 보내는 거예요. 자녀들 앞에는 무조건 하나님 얘기를 해야 돼요. 예수 얘기해야 돼요. 괜찮아. 야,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잖아. 넌 교회 일에 충성해야 돼. 목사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자녀들 옳고 그른 거 가르치잖아요. 야, 이게 틀렸잖아. 이게 맞았잖아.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여러분 곁에 자녀 없습니다. 성장하면 다 떠납니다. 율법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크면요, 어디 가서나 맨날 옳은 것 틀린 것만 따져요. 그런 애들은. 부모에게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러면 그들이 사회생활 할 것 같아요? 못합니다. 못해요. 참고 견디고 인내하고 좀 손해보고 그래야 그들이 사회생활 하죠. 그래서 여러분 직장 가면 요즘 대학 좋은 대학 안 따져요. 인성 따져요. 인성. 오늘도 제가 어떤 분을 만났는데 회사 다닌 분인데 그 회사도 인성교육 가르친대요. 그래서 기독교 책을 공부한다더라고. 하나님의 섭리를 공부한대요. 여러분, 오직 예수만이, 십자가만이 진정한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삶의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가르쳐야 돼요. 예수를 가르쳐야 돼요. 모든 것이 너희 것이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것도 우리 것, 좋은 것도 우리 것, 나쁜 것도 우리 것. 그 말은 뭐냐면은, 아니 내가 운동선수로서 뛰다 넘어질 수 있잖아요. 나를 위함이라니까. 그런 의미에서 너희 것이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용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이 설교를 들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했네 하고 하나님을 향한 걸 그걸 선이라고 그래요. 그걸 토부라고 그래요. 근데 뭔 일이 일어나서 아니 누가 그랬지? 저 사람이 그랬지. 하나님으로도 벗어난 걸 하마르티아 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하박국 선지자 고백하잖아요. 무화과나무에 소출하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아는 자. 그래서 우리의 의도, 우리의 지향성, 우리의 방향이, 우리의 목표가 하나님을 향하는 것. 그러나 좋은 일을 했다 할지라도 우리의 의도가, 우리의 목표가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하마르티아 죄. 하나님을 향한 걸 의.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 합니까? 다 너희 것이다. 너 형제가 실수했느냐? 너 모습이다. 내 자식이 여러분 실수한 건 누구 모습이요? 내 모습이죠.
히브리 개념은 자녀와 부모와 하나 개념이에요. 하나 개념. 그래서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 그랬잖아요. 누가 잘 되면 저거 누구 집 자식이냐. 못 돼도 누구 집 자식이냐. 그 부모를 물은 거예요. 왜? 부모와 자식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한 몸을 이룬 가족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했다면 못한 사람이 마음에 상처 안 받도록 위로해야죠. 또 좀 못한 사람을 우리가 격려해야죠. 괜찮아. 잘할 수 있어. 교회잖아요, 여러분. 사회하고 틀리다. 교회에서 여러분 1 플러스 1은 2다 이렇게 따지면 안 돼요. 교회는 절대 실리만 추구한 것이 아니에요. 그건 사회 경영학이야, 그건. 교회는 그런 경영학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죽었잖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모든 걸 내어주셨잖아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수치 멸시 다 감당하셨잖아요. 우리 주님이 그 탕자의 아버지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허랑방탕한 아들을 기다리고 돌에 맞아 죽을 그런 위기지만 살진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푸시고 가락지를 껴주고 옷을 입히고 그를 잃은 자를 찾으신 것처럼 죽은 자를 살리신 것처럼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의 지혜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진짜 어머니가 자기 아들을 내어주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이며 십자가의 지혜이며 십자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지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기준이 된다는 것은 요즘에 너무 이걸 강조한지 모르겠지만 특히 우리가 그럴 수 있잖아요. 교회 그 선악과의 증상은 뭐냐면 뭘 보면 딱 선과 악으로 먼저 우리는 분별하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지혜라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는 그걸 저주라 그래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왜 저런 사건을 줬을까? 먼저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항상 제가 저 어록에도 나와 있어요. 주어가 하나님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그러게 되면은 옳았다 틀렸다가 아니라 선과 악의 그 밝아진 눈으로 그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십자가라는 그 렌즈의 눈으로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로 보게 되면은 그 열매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희락이라는 거예요. 화평이라는 거예요. 자비와 충성, 온유, 절제라는 열매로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봐요. 최고의 사랑의 능력, 우리 한국은 손양원 목사님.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이 근무했던 애양원이 어떻게 생긴 거 아시잖아요. 전라도 목포 지역에 선교하던 포사이드 선교사가 옛날에는 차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목포에서 선교를 하다가 이렇게 해가 져가는 즈음에 말을 타고 급한 일로 광주에 오는 거예요. 광주로 이제 말을 타고 오는데 그 처음 논바닥에서, 좀 멀어진 논바닥에서 어떤 사람이 신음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가봤더니 나환자인데 가마니에 말아서 버려놓은 거예요. 근데 이 포사이드 선교사가 자기 말에 태우고 와서 정성껏 살핍니다. 여러분, 십자가 은혜예요. 십자가 지혜예요. 그걸 당시에 광주에 살았던 최홍종이라는 사람이 그걸 본 거예요. 야, 한국의 조선 사람들은 조선 사람을 나환자라고 보냈는데 저 이방에서 온 외국인이 그 버려진 나환자를 정성껏 치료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 감동을 받아요. 그래가지고 자기의 논밭을 다 팔아내옵니다. 그게 생긴 게 애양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광주에 가면은 최홍종이라는 길이 있어요. 그 뜻을 기리기 위해서 광주시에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름다운 서사 아닙니까? 아름다운 간증, 아름다운 스토리, 아름다운 자기 이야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되지 않는 그 현실에 내가 짐을 져야 되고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하는 그 사건이, 그 정황이, 그 현상이 하나님과 나와 아름다운 서사를 쓸 수 있는 진정한 간증이요 진정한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복 있는 교회, 명예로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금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봐야죠. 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죠.
특히 내 자존심이 결부될 때, 내 탐욕이 결부될 때, 내가 손해인 것 같은 그런 현상을 직면할 때, 옳았다 틀렸다, 이거다 저거다, 계산적인 그런 실리적이고 그런 이해적인 사건에 직면할 때, 말 한마디라도, 내 삶의 한 절이라도 예수 생각하면서, 예수의 십자가 생각하면서 입을 닫고, 인간은 언어적 동물이야 그랬잖아요. 내 무의식에서 툭 튀어나온 그 말을 혀를 깨물어가면서 예수를 기억하는 거, 예수를 생각하는 거, 진정한 십자가를 이해하는 지혜이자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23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 그럼 내 존재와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야죠. 이제 고린도후서 가면 그런 의미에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그리스도의 편지다. 먹물로 돌판에 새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에, 마음의 심비에 우리는 예수의 편지로 새겨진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십자가의 지혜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드러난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손흥민 선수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 피겨왕 김연아 선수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 수없는 눈물 골짜기를, 수고와 땀을 감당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명예롭고 복 있는 기회를 그런 의미에서 로마서 5장에 뭐라고요? 즐거움만 있는 게 아니다. 환난, 인내. 인내가 뭐라 했어요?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때 연단은 뭡니까? 내가 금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 안에 소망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마음의 쓴 뿌리들이 하루아침에 뽑히지 않아요. 여러분, 옛날 무좀 혹시 생긴 적이 있습니까? 저는 옛날 습진을 알아본 적이 있어요. 이 병이 하루아침에 치료받지 안 됩니다.
계속 치료를 하고 약을 먹고 함으로 해서 그 병이 치료받는 것처럼 우리의 죄악의 쓴 뿌리들이 뽑힌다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매일의 삶이 우리 주님 나를 따르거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매 순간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 생각하고 들으셔야 돼요. 들으면요, 교회는 분명히 변화를 가져옵니다. 말씀이 능력이에요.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 줄로 믿습니다. 진실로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를 만나게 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독생자를 보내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말씀했던 것처럼 매 순간 말씀을 잘 들어서 우리 안에 진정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나타났던 것처럼 여러분이 말씀을 잘 듣게 되면 그 예수의 생명이, 그 십자가의 지혜가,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